지금 9계급 분들이 이제 9계급 분들이 강제로 시즌을 시작하면은 계급이 시즌 계급으로 전환이 되잖아요. 저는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서든어택한테 궁금했어요. 지금 방금 제 친구들이랑 얘기도 하고 이러면서 좀 궁금했던 게, 강제로 9계급 분들도 시즌 계급으로 전환이 돼요. 여기서 훈련병, 아무리 훈련병이어도 특등 2병으로 시즌 계급으로 전환이 돼요. 근데 이거 왜 만든 거예요? 여기 사병, 부사관, 위관, 영관 이거는 이제 못 쓰는 거 아닌가? 이거 왜 만든 거예요? 아, 저 궁금해가지고, 제 영상을 만약에 서든 관계자분들이 본다면은 이거 왜 만들었는지 좀 묻고 싶네요. 이게 특급 준장을 달성해야지 요 옛날 9계급의 요 외형을 쓸 수가 있는 건데, 그러면 내가 준장을 달았어. 외형 준장을 써. 이거 밑에는 그럼 못 쓰는 거잖아. 이거 9계급 지금 하시는 분들도 시즌 계급으로 강제 전환이 되는데 이거 밑에 4개는 왜 만든 건지.
땅땅.
자, 다음 패치에 대한 내용들이 떴죠. 확인해 볼게요. 2022년 시즌 1 제로 아워 공격 개시의 시간. 자, 이제 그동안 말 많았던 이제 계급이 나왔습니다. 제대로. 시즌 계급, 뭐 2021 시즌 계급으로 하셨던 분들, 뭐 특급 대장이었던 분들은 이제 소령부터 시작할 수 있고요. 준장, 소위, 뭐 이거는 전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2022년 시즌 계급 시작은. 그 다음에 이제 9계급. 9계급 분들은 이제 특무 대장이었던 분들, 그분들은 이제 중령 1호봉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부원수부터 대원수 분들까지는 특급 준장에서 시즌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자, 통합계급. 자, 사병, 2병, 1병, 상병, 병장, 부사관 이렇게 쭉 나왔는데, 이제 통합계급에서는 소장부터, 그러니까 별 하나까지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경험치제로 이제 준장을 찍을 수 있고, 별 2개, 소장부터는 이제 랭킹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지금 보면은 또 어디 있었지? 아, 맞아, 여기 있다. 기존 일반 계급과 동일한 계급 체계를 사용하며 계급 외형도 일반 계급 외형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통합 계급에서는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선임과 특무 단계가 제거됩니다. 그냥 바로 특무, 선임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준장, 소장, 중장, 대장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2022년 시즌 계급 특급 준장을 달성 시, 특급 준장을 달성하면은 외형을 통합 계급, 요 옛날 계급의 이 외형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서든 패스도 나왔죠. 요번에 뭐 제로 캐릭터, 그 다음에 신규 무기 MSR-200. 한번 뭔 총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로 캐릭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로 무기 얻을 수 있는 게 이제 피스메이커 영구제, 노소음기, 그 다음에 파마스 제로 영구제, 그 다음에 요번에 새로 나온 총이에요. MSR-200. 아, 한번 볼게요. 저격총이고 적을 관통하여 직선상의 다른 적에게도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새로운 타입의 저격소총입니다. 관통 탄환에 피격될 경우, 관통된 탄환에 피격될 경우 감소된 데미지를 적용받는데요. 방패한테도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방패를 들고 있는 적에게도 소폭 데미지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획득 방법은 서든 패스 60레벨을 달성할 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고사리와 다르게 데미지 100, 그 다음에 연사력 빵, 명중력 100, 반동 85에서 5발에 20발. 적의 관통을 지원하는 최초의 저격소총이라고 합니다. 관통 탄화를 할 말도 없네요, 이제. 네, 챌린지 패스 시즌 랭킹 시스템 도입 넘어서 해야 된다. 챌린지 랭킹 입성. 아, 랭킹 이제 뭐 챌린지 패스 30까지 달성하면 이제 끝이었는데 티켓 10장당 1레벨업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왜 만든 거지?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하네요. 랭킹 올리면은 이런 거 주고 등급 주고 정보창, 아, 정보창에 이렇게 캐릭터에, 예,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싶긴 한데 어쨌든 top, red, yellow, blue challenge 해가지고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아, 상황편에도 이렇게 뜨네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 뭐 왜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왜 만든 걸까요? 서든 클럽, 아, 서든어택 우산 응모권? <laughs> 뭐 VIP 권총이랑 VIP 방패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팀 버프도 똑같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VIP 상점에 보면은 아, 여기서 이게 이불이죠? 이게 지금 맞나?
아, 이블이네요. 펜싱 주디소크 캐릭터 영구제. 발감이나 뭐 점프 묵음은 없고, 그 다음에 마크 1, 2다, 1, 2. 마크 1, 2, I 요소옮기 버전, 아, 마크 1, 2 IS 버전 이블. 아, 그리고 넘어가서 통합 시즌 랭크전. 아, 봅시다 한번. 팀 데스매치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하네요. 요번에 지금 일주일 동안 이뤄지고 있는 랭크전 팀 데스매치는 점수에 반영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랭크전 등급 세분화. 아, 3000점에서 이제 끝나지가 않네요. 아, 이제 마스터 2400점, 2600점, 2800점 찍으면은 바로 레전드 이제 3000점까지 올라갔었는데, 이제 그랜드 마스터라는 중간에 티어가 하나 더 생겼네요. 3000점부터 그랜드 마스터, 3200점부터 초록색 완두콩 그랜드 마스터, 3400점부터 보라색 그랜드 마스터, 3600점부터 이제 레전드, 3600 플러스부터 top 100까지는 이제 top ranker. 랭커 빨간색. 이거 뭐 세분화, 점수 세분화된 거는 저는 좋다고 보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시즌 계급은 특급 소위부터 이제 랭크전 참여할 수 있고, 맵은 5대5, 3보급 창고, 드래곤로드, 프로방스, 시티캣, 크로스포트, 올드타운, 데저트 심플, 지하철, 그 다음에 이탈리아 또 추가되고, 그 다음에 산악기지까지 또 추가가 되네요. 3대3의 에보, 듀오, 그 다음 트리오, B2, 그 다음에 B방, B방, B 프로방스, A 크로스포트, B 드래곤로드, 그 다음에 스카이라인, 뭐 이렇게 3대3 맵이 나왔네요. 그 다음에 토너먼트 내용입니다. 뭐 토너먼트는 참가를 잘 안해서 보상. 아, 이런 식으로 요번에 이제 뭐 랭크전에 대한 내용이 쭉 나왔는데, 아, 랭크전 뭐 일단 랭크전 점수 세분화는 저는 되게 괜찮게 됐다고 봅니다. 랭크전 점수 세분화는 뭐 나쁘지 않았다고 보는데, 저는 좀 궁금한 게, 지금 9개국 분들이 이제 9개국 분들이 강제로 시즌을 시작하면은 계급이 시즌 계급으로 전환이 되잖아요. 저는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서든어택한테 궁금했어요. 지금 방금 이제 친구들이랑 얘기도 하고 이러면서 좀 궁금했던 게, 강제로 9계급 분들도 시즌 계급으로 전환이 돼요. 여기서 훈련병, 아무리 훈련병이어도 특등 2병으로 시즌 계급으로 전환이 돼요. 근데 이거 왜 만든 거예요?
여기 사병, 부사관, 위관, 영관 이거는 이제 못 쓰는 거 아닌가? 이거 왜 만든 거예요? 아, 저 궁금해가지고, 제 영상을 만약에 서든 관계자분들이 본다면은 이거 왜 만들었는지 좀 묻고 싶네요. 이게 특급 준장을 달성해야지 요 옛날 9계급의 요 외형을 쓸 수가 있는 건데, 그러면 내가 준장을 달았어. 외형 준장을 써. 이거 밑에는 그럼 못 쓰는 거잖아. 이거 9계급 지금 하시는 분들도 시즌 계급으로 강제 전환이 되는데, 이거 밑에 4개는 왜 만든 건지, 아, 할 말이 없네. 어쨌든 이렇게 영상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